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생존하였는지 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히말라야에 가면 팔천 미터 이상이 되는 그러한 열네 개의 봉우리를 보게 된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히말라야 십사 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레스트도 그 가운데 하나고 케이투봉, 안나푸르나 모두가 이 열네 개의 팔천 미터 이상이 되는 그러한 고산의, 어, 봉우리들입니다. 여기 이렇게, 어, 등반가들이 등반을 하려고 그러면 자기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셰르파가 같이 갑니다. 우리가 잘 알겠지만 이 셰르파는 히말라야로 인도하는 그러한 현지인, 어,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 돈 많은, 어, 산악, 어, 그 등반가의 짐꾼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이 셰르파가 모든 길을 안내할 뿐만 아니라 그들과 더불어서 같이 판단해가는 그러한 안내자 이상의, 어, 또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전문 산악인들도 이 셰르파의 결정과 조언을 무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죠? 우리는 이렇게 그냥 보면, 아, 언제나 주목하는 것은 누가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갔다, 케이투봉을 정복했다 하는 거에 관심 갖지 셰르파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이 미국의 작가 가운데 조나단 니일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어, 셰르파 히말라야의 전설이라는 그런 책을 하나 썼어요. 그러면서 셰르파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사람들에게 일깨워줬습니다. 실제 저도, 어, 히말라야나 안나푸르나나 이런 데, 어, 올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그 등반가 혼자 아니면은 그 그룹이 이렇게 올라가는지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어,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그 안에, 어, 셰르파가 언제나 함께 하는 걸 바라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이 인생길을 달려가는 것 같고 내 머리로 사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지만은 어쩌면 셰르파와 같이 당장의 눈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절대적인 영향력 아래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겁니다. 신자들은 다 알죠. 누구의 손이겠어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셰르파 없이 전문 산악인도 등반할 수 없는 것 같이 우리의 인생길도 하나님 없이는 결단코 인생길을 갈 수 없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와 나의 방식이 절대적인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의 경고나 하나님의 조언이나 하나님의 이끌으심을 이렇게 무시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세심하게 있는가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한 절은 긴 절로 되어 있는 것 아니고 단 한 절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삼 장과 사 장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 가운데서 모세와 하나님 사이에 논쟁이 계속되지요. 하나님은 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가서 애굽 땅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아니 내가 누군데 거길 떠나느냐라고 얘기하다가 마지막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보낼 사람을 보내주세요 라고 그렇게 항변합니다. 그때 답답하신 하나님의 심정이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가 네 입과 그의 말 입에 함께 있어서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가르치시니까 가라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팔 절이 시작이 됩니다. 십팔 절을 잘 그냥 읽다 보면 훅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십팔 절 말씀을 가만 묵상해 보면 여기로부터 이미 하나님의 앞서 행하시는 손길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가지요. 그리고 애굽에 있는 형제들의 그, 어, 생존 여부를 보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이드로가 그에게 평안히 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보면 어, 이드로가 그렇게 생각했나 보다 이렇게 보이지만은 하나만 더 깊이 들어가면 보세요. 이드로에게는 십보라 자기 딸이 있어요. 모세가 어, 간다라고 했을 때에 분명히 어, 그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가는 거 빤한데 그거 보내주는 것이 쉬운 일이 결단코 아닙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평생을 같이 있었던 자기 딸과 이제 이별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근데 아무 얘기가 없어요. 이드로가 그에게 평안히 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성경의 모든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찌 되었던 하나님께서 이드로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그래서 그로 하여금 떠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인정하지 않고 염려하지요. 야, 이제 내가 그렇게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염, 어, 인정하지 않을 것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은 자기 장인 이드로를 설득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앞서서 행하시고 애굽 가는 길들을 그대로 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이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개척으로, 우리의 힘으로 뭔가 그렇게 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러나 강력한, 그러나 확실한 그러한 힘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봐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이나 미래 앞에 있어서 늘 재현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전쟁의 상황에 놓이거나 미래가 막막하고 암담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 재료가 바로 신명기 일 장 삼십 절입니다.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울 것이다. 이제 광야 이 세대, 그 이 세대들에게 이 하나님의 권능과 그 일해 주심을 지금껏 같이 해주셨던 것을 다시 한번 설교하는 내용이 신명기 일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던 어렵지 않은 일을 만나던 무슨 일이 되었지 간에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시고 또한 신앙의 참된 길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 더 어렵다. 제자들이 놀래서 물어보죠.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습니까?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네, 주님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다 하실 수 있다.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 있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다 하신다 하는 이 신앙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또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능력이요 쉐르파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이 말씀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